한병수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주제를 생각하고 싶습니다. 새로운 피조물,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얻는 참으로 놀라운 신분과 정체성과 존재가 바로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드신 그 놀라운 권능과 은총, 거기에 버금가는 은혜와 기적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 되었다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런 새로운 피조물 됨, 이것이 하나의 정체된 명사로 멈춰버리고 이것이 갖고 있는 역동적인 동사의 상태가 어떤 것인지 우리가 살아내지 못하고 누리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 되었다는 것을 동사로 이렇게 풀어서 설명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지나간 이전 것, 그것을 붙들지 않고 지나가게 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것, 그것을 붙잡고 새롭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새로운 피조물의 역동적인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과연 지나간 그 옛사람의 항목에 어떤 것까지 포함시키고 있는가 생각할 때 처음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도 바울은 자신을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과거 육신에 속한 정체성을 말하는 것이죠. 민족적으로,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입니다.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죠. 그런 것조차도 지나가야 하는 옛것이라고 이해했던 사도 바울. 두 번째 것은 뭐냐 하면요, 자신을 어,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고 말하죠. 최고의 율법 해석자, 최고의 지성을 소유한 사람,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최고의 석학 밑에서 공부를 했던 그런 탁월한 지성의 소유자가 사도 바울이었는데, 그런 지적인 탁월성도 옛사람에게 속한 지나가야 하는 것으로 이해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나누고 싶은 것은요, 사도 바울은 열심이 특심했습니다. 참으로 젊은 나이에 이룩한 업적이 대단히 많았는데 두 배의 열심을 가지고 교회를 핍박해서 유대인에게 최고의 공적을 올렸다라고 자신을 이해했던 그 옛사람에게 속한 특성입니다. 그런 것도 이제 지나가야 한다. 더 이상 나를 설명하는 수식어가 아니라는 것이죠. 네 번째는요, 사도 바울은 율법 앞에서 그 의로움이 딴 사람보다 더 뛰어났다. 다시 말하면 도덕적 의로움이 다른 누구보다 뛰어난 정체성을 가졌다라는 것인데, 이런 것도요, 육신에 속한 옛사람, 지나가야 할 것들로 포함시켜서 사도 바울은 이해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가 있다면요, 자기는 팔 일 만에 태어나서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 다시 말하면 몸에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흔적을 지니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자칫 외모가 나를 증명하고 나의 정체성을 보증하는 그런 것으로 이해했던 그 옛사람의 기질이 그 중에 하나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 대해서 제가 짧게 이야기를 했지만요, 나의 출신이 어디인가, 민족과 가문과 집안, 그것이 더 이상 나를 설명하지 못하는 새로운 피조물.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내가 지금까지 배워왔던 모든 학문적인 그런 약력, 학문의 그런 여러 가지, 어, 학벌이 나를 증명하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내가 지금까지 이룬 업적, 성취, 이것도 더 이상 새로운 피조물에게는 전혀 수식어로 사용될 수 없다는 점. 나아가서 외모, 내가 얼마나 키가 큰지, 잘생겼는지, 많은 사람들 앞에 호감형인지, 이런 것이 더 이상 새로운 피조물의 수식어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평소에 우리 자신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아직까지 사도 바울이 옛 것이라고, 지나간 것이라고, 육신에 속한 것이라고, 그래서 배설물로 여겼던 그것을 아직까지 장신구로 생각하며 나를 꾸미고 나를 설명하고 그런 나를 증명하려고 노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은요, 그런 옛것, 지나간 것, 배설물 이런 것들과 결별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그것으로 나를 입증하고 나의 탁월성을, 나의 존재감을 나타내려고 노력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요, 전혀 다른 정체성, 새로운 피조물이 됐는데 그것은 우리가 사고에 있어서 변화가 필요합니다. 어떤 거냐 하면요, 나를 이해할 때 더 이상 액면가 한병수로 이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이해하는 것이죠. 그것은 어떤 의미냐 하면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해하실 때 자연인 한병수를 보지 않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시고 나를 이해하는 것이죠. 나에 대한 하나님의 관점을 나도 가지고서 나를 이해하는 것, 이것이 새로운 피조물의 사고방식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보실 때에요, 예수님을 보시고 이해하시기 때문에 나를 당신의 자녀로 받아들이십니다. 나의 죄가 많지만 죄가 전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시고 나를 의롭다고 하시는 것이죠.
동시에 이 땅에 하나님께서 나를 태어나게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보시며 나를 이해하실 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자기 백성의 죄를 위해서 죽기 위하여서 그 죄의 해결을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라면 더 이상 이 땅에 대접을 받고 호의호식을 누리는 그런 목표를 지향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섬김이 아니라 섬기고자 하는 그런 태도와 자세를 가지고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새로운 피조물의 역동적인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항상 우리가 누구인지 생각할 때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께서 나를 생각하듯이 나도 나를 생각하는 자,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무언가 이루고자 한 그 모든 목적이 나의 목적이 된 그런 삶을 추구하는 사람, 그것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의 정체성이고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조금 더 확장한다면요, 나를 이해할 때 그리스도 안에서 이해하고 그에게 걸맞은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살아가는 동시에 타인을 이해할 때도요, 똑같은 관점이 필요하다는 점을 인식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타인을 생각할 때 어떻습니까? 외모를 보죠. 어떤 집안 출신인지 보죠. 아버지가 누구신지, 어떤, 어, 공부를 했고 어떤 학교 출신이고 또 어떤 업적을 이루었는지, 여러 가지 육체에 속한 사도 바울이 배설물로 여겼던 그것들의 근거에서 타인을 이해하고 타인을 차별하며 대우하는 그런 우리의 잘못을 저는 돌아보게 됩니다. 타인을 이해할 때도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이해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타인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타인을 볼 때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예수님보다 더 소중한 존재로서 한 타인을 사랑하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존중하시죠. 그런 것처럼 우리도 타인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그런 관점으로 대할 때에 타인이 가난하다고, 배우지 못했다고, 정말 부모님이 정말 출세하거나 높은 권력과 지위의 소유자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그가 이룬 업적이 뛰어나지 않을지라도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한 사람을 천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고 예수의 보혈보다 더 가치 있는 인생으로 대하고 존중하고 섬기는, 여러분, 그런 태도를 갖는다면 정말 새로운 피조물이 누구인지, 새로운 피조물로 구성된 공동체가 어떤 사회인지 그것을 온 세상의 빛과 소금처럼 아름답게 드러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새로운 피조물, 우리가 깊이 묵상해야 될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나를 이해할 때에도 타인을 이해할 때에도, 그리고 교회 공동체가 세상 앞에 어떤 천국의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는지, 새로운 피조물이 가지고 있는 막중한 책임과 사명이 무엇인지도 깊이 생각하면 좋겠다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새로운 피조물의 정체성을 가지고 그런 사고방식 아래 그런 역동적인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사회의 아름다운 천국의 모델을 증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